안녕하세요. 지방쓰티비 홍용택 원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방흡입 수술 중에 미니흡입 또는 한뼘 지방흡입 수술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니 지방흡입은 신체 부위 중에 유난히 거슬리는 아주 작은 부위에 지방이 축적되어 되어 있는 경우 전체적으로 흡입하지 않고 원하시는 부위만 국소적으로 흡입하는 것을 말합니다. 시술 시간이 짧고 시술 후 통증이나 불편감이 거의 없어서 시간이 없는 직장인들 분들에게 적합한 시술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성인이 되면 지방세포의 수가 거의 다 생성이 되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몸무게 변화에 따라서 지방의 크기만 커졌다 작아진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지방흡입 수술은 지방의 수 자체를 줄이는 수술이기 때문에 한번 시술을 받으시면 다시 지방세포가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지방의 크기가 커지기 때문에 잘만 관리하신다면 수술 후 결과를 잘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지방흡입을 하는 방법에는 크게 두 가지 방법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한 개는 지방을 불려서 뽑는 방법이고, 하나는 지방을 불리지 않고 바로 뽑는 방법이 있습니다. 사실 지방을 불려서 뽑는 방법은 제가 전공의 시절에 쓰던 방법입니다만, 저는 불려서 뽑는 이 방법을 사용하지 않고 슈퍼 wet이라고 해서 두 번째 지방을 불리지 않고 뽑는 방법으로 시술하고 있습니다. 미니 흡입도 super wet이라는 방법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방을 불리는 시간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시술 시간을 줄일 수가 있고요. 지방이 아직 불려 있지 않아서 쉽게 빠지지 않으니까 얕은 층의 지방 흡입 시에도 요철의 빈도를 줄일 수가 있고, 지방을 불리지 않아서 지방 흡입한 공간이 작아서 압박복을 입지 않아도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 이러한 미니 흡입이 시술 가능한 부위는 어디일까요? 이중턱이나 부유방이라고 불리는 겨드랑이 앞볼록, 그리고 겨드랑이 뒷볼록살, 허벅지의 승마살이라 불리는 허벅지 바깥쪽 또는 허벅지 안쪽, 그리고 무릎 위에 샤넬 라인이라고 불리는 무릎 등입니다. 시술 시간은 약 삼십 분 내로 얕은 수면 마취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개인마다 피부 탄력이나 지방의 양이 다르기 때문에 한번 나오셔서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길 권유드리면서 이만 줄일까 합니다. 이상 지방쓰티비 홍용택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